네, 안녕하세요. 이명실티비의 명실입니다.
안녕하세요. 팔도수입니다. 우와!
아, 예, 예. 좀 여기가 어딘가 하면, 아, 정말 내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또 유배대복인 또 처음이네.
<laughs> 여기가, 여기가 있잖아요.
아우, 어. <laughs>
여기, 여기는요, 어, 우리나라의 고전 시인, 유명한 시인 윤선도 선생님께서 유배를 오셨던 곳이라서 저희도 왔는데, 저희도 삼 일 동안 유배를 됐습니다.
아하.
여기 전제, 시인, 전제 시인 송시열 선생님도 여기에 오셨어요.
아.
송시열하고, 어, 선-, 송시열 선생님하고 윤선도 선생님이 같이, 예, 갔다고 보시면 저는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자세하게는 잘 모르는데, 예.
야, 나 이, 이 보길도가 또 이렇게 유서 깊은 줄도 몰랐어요. 그리고 난 보길도가 조그만 섬인 줄 알았거든요.
음, 엄청 커요.
근데 오늘이 좀 날씨가 좀 좋아지고 해서 한 바퀴 좀 돌았는데 나가기 전에 그래도 좀 돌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어제는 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차가 제가 넘어질까봐 날아갈까봐 저기 <laughs> 북한으로 어떤 분은 북한으로 날아가지 말라 그랬더라고. 북한으로 날아갈까봐 제가 다니지는 못했는데 오늘 좀 날이 좀 또 좋아져가지고 또 이런 날씨에 우리가 토크 안 하고 그냥 간다는 거는 유튜브, 유튜버가 아니지.
음, 그럼. 아쉽죠. 그건지 아쉽죠. 그리고 또, 예.
우리가 가는 것이 곧 또, 어, 우리가 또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이런.
그럼, 고객님들도 구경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잖아요.
야, 근데 여기는
이게.
조그만 섬인데도 이렇게까지 뭐, 어, 나 이런 섬인 거죠.
커요. 아,
어디 몇 가구나 살 줄 알았는데, 야, 어마어마하게 많이 살고 있고요.
그치. 예,
또 바다 양식. 난 또 언니 덕에 또 이런 데 알게 됐잖아요.
전복. 예.
그래서 언니, 여기 우리 남도에 있는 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가 저도 잘 모르죠. 근데, 예, 그러니까 먼저 왔으니까 하는데, 제가 솔직히 여기 보길도를 온 데는 노화도까지 왔는데, 아, 저, 땅끝까지 왔는데, 땅끝이 오니까 노화도 보길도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것도 언니 내보다 선배잖아.
그게 우리도 처음에 이게 보길도를 잘 몰랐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보길도에 그 우리나라 유명 시인 윤선도 선생님이 유배를 오셔서 살아 사셔서 여기서 오부사시사라는 그 시를 춘하추동 그 오부 그거를 지으셨더라고요.
음, 맞아.
칠십오 수인가 뭐 몇 수 하는 그런 시를 지으셨는데 그걸 한번 꼭 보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저희가 먼저 여기로 왔어요. 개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명실씨 오늘 우리 여기 오게 됐잖아요. 솔직히 이게 북한에서 명실씨는 그래도 그 바닷가 지방에 있었잖아요. 예, 청진이란데 그 해안, 해안 부두가 있는 데라서 명실씨는 그래도 저보다 이렇게 월등한 우월한 데서 살고 가정 환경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저는 아주 시골, 예, 이렇게 눈 딱 뜨면 한쪽만 트였어요. 그쪽 두만강이 때문에 트였고 세면이 산을 둘러싸였어요.
강진에 살 때는 거기 또 중국하고 또 언니 이렇게 마주 보이잖아.
그럼 멀지. 응, 응.
그러니까 우린 또 그걸 부러웠어.
아, 그렇구나. 나는 그런데 항상 해변이 그리웠어요.
음.
예, 그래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이렇게 만날 들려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아.
시가 우리 아버지가 자작을 한 시가 있어요. 내기 뛰는 바닷가에 조개껍질이요. 파도소리 그리워서 못 살겠어요. 내기 뛰란 게 이 귀를 보고, 예, 북한 사투리, 함경도 사투리 아닌데도 그렇게 좋아했다고.
어, 어. 근데 아버지는 바닷가 태생인가? 아니지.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오늘 우리가 여기 대한민국에 와서 현실로 내가 이 바다로 왔다. 남해 동서남북, 아, 서해는 우리, 아, 저, 저기나 북해는 없고 동서남해 다 돌아다녔잖아요. 나는 원 없어요. 원이 없습니다.
예, 저는 북한에서부터 동해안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저는 바다라면 막 이렇게 좀 징글징글했어 사실은.
음,
근데 여기 남도에 오니까 또 서해하고 다르게 또 남도에는 섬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
아, 그렇지.
그 저는 그 섬마을 아가씨람 이런 노래 들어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여기 섬에 와 보니까 아니 이 섬이 저는 바, 배가 없으면 못 나다니는 줄 알았어.
그렇지. 다 의미 있는 노래야, 그게. 그지? <laughs>
근데 정말 배, 배에다가 차를 싣고 온다는 것도 획기적이지만 여기 작은 섬들은 다 다리로 이어져 가지고.
그럼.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 배를 타고 댕겼다는데 지금은 다 다리가 나죠.
음.
얼마나 편해요.
근데 또 이렇게 파도만 치면 이렇게 갇힙니다. 여기는 남녀가 와가지고, 예, 청춘 남녀가 올 때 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갇혔습니다. 그 청춘, 예, 애인들이 와야 돼.
그래서 티비에 볼 때 뭐 배, 배가 끊겼어요.
<laughs>
뭐지? 저는 이게 다 여기 설정인 줄 알았어.
어.
근데 아, 여태 딱 뭐 데리고 왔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참.
<laughs> 우리는, 야, 와보니까 이게, 이게 남해는 또 여기가 남해라고 봐야죠.
<laughs>
예.
남해지.
남해는 물도 서해하고 조금 틀려서 물도 맑고, 예, 물이 동해가 제일 맑지, 물은.
어, 갯벌이 없어서 와요.
예.
뻘이 없어서.
예, 서해는 뻘이 많아요.
어, 제가 언니도 몇 또 서해안도 가봤잖아.
그러니까 미생물이 많죠. 서해지, 그렇지.
저는 서해안도 못 가봤어, 언니. 근데 어, 가봤는데 아니 거긴 뻘이 많더라고, 언니.
어, 이제 한번 서해 가봐야지. 뻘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또 동해안은 썰물 민물이 그 대신 없는 대신 거기는 여긴 또 썰물 민물이 좀 있네.
응. 음, 그렇지. 밀물, 썰물, 이게 파, 차이가 심해요.
어, 어.
계속 들락날락, 이게. 그래 하더라고요. 야, 와보니까 이 바다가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한데 이런 경치를 우리가 안 보고 그냥 간다면 유튜버가, 예, 아니죠.
음, 아니지. 그리고 특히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동해, 우리나라는 참 멋쟁이 나라다. 동서해안이 정말 해변이 정말 자기만의 특색을 가지고 있고 자기만이 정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풍경을 가지고 있다.
음,
이런 걸 느끼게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남해는 또 여기 와보니까 전복.
아, 너무 좋다.
여기가 지금 보이잖아.
어,
그렇지. 저쪽에 이 뒤에 이게, 이게 다 전복 양식장.
예.
야, 전복을 우리 북한에서는 생복이라고 불렀는데, 그렇죠?
어, 와, 우리도, 우리도 전복이랬어.
생복이라고 불렀어요.
어.
어, 나는 우린 생복이라 했어요.
북한엔 전복이, 그죠?
음, 없어요. 마른 거밖에.
아, 이렇게 부사지나 먹고 해삼 같은 것도 이렇게 정말.
그렇지.
근데 여기는 시장 가면 해삼도 있고 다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어, 다 있지.
우리는 해삼은 딱 잡는가 동시에 얻는가 동시에 그거는 팔려고 하지.
뭐, 그렇죠.
우리 집 식구들이 입에 들어갈 수가 없지.
뭐, 뭘 국내를 못 다녀.
예.
그렇게 비싼데.
일본이라고 팔고 중국에다 팔고 일본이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 오징어도 잡으면 뭐 엔간하지 않고는 다 팔아버리니까.
음. 그러니까 오징어를 북한에서 낙지라고 해요.
어. 어.
낙지. 근데 북한의 낙지는 또 뼈를 이제 갑오징어 뼈를 나는 그, 어, 가, 그게 같았다.
어. 그러니까 갑 오징어가 우리 거기서는 오징어예요.
응.
음.
그러니까 맞다 맞다 잊어보니.
갑 오징어가 북한에는 오징어고, 예.
예, 예, 맞다. 잊어보니 그러네. 그 이게 뱄을 때 피 막 날 때 그 갑오징어 뼈를 갈아서 딱 그렇구나.
음. 그래서 어, 언니도 잘 몰랐구나.
나도 살면 내가 산골놈이 그거 아나 바다에 뭐 대해서 아나 몰라.
어. 아.
그래 그런갑다 하고 외우는 거지 그래.
그 북한에도 조개도 나오고 꽃게도 나오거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북한에 꽃게 안 나오는 줄 알고 있는데 꽃게도 나옵니다.
음. 꽃게 못 봤어. 응.
근데 이것도 나오는데 여긴 가공 처리가 틀려가지고 북한은 서, 서쪽에서 동해까지 꽃게가 올 수가 없어.
난 꽃게 못 봤어. 음. 그렇지. 물이.
추운 겨울에 알면.
그리고 또 물이 온도차가 있어서 그렇겠지 아마.
아니 그게 아니고 서에서 잡아가지고 우리 여기서 동해에서 안 나와도 우리는 꽃게 먹을 수 있잖아.
꽃게는 서해 거잖아. 아, 음, 못 날라.
근데 나를 거기까지 가느라면 다 변해가지고 다 버려야지.
아, 예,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동해안 사람들은 꽃게를 맛볼 수가 없고요.
그럼
또 서해안 사람들은 진짜 우리 어 명태 같은 거 혹시 들어가도 명태가 너무 귀해가지고 거기는 통째로 삶아서 벨도 안 따고 참 저기처럼 그렇게 먹어.
대게를 맛볼 수 없고, 예. 음.
거기는. 어 한가 황해도가 그렇다고.
황해도에서 그러더라. 예, 황해도 가니까 그렇지.
황해도가 서해안이잖아. 그러니까 서해안에서는 동해안 물고기가 희, 귀하고, 어.
음. 희한하니까 그렇게 배도 안 타고 가, 나 깜짝 놀라서 배도 안 타고 그거 해 먹는데 먹는 요령이 있더라고. 배 안 타고 해서 접시에다 탁 올려놨는데 요거 싹 갈라서 배만 딱 내놓고.
그러니까 여기 말하면 참조기 있잖아 언니.
아, 응, 저기.
조기 먹듯이 그렇게 먹어.
그러니까.
우리는 털게란 것도 많이 먹어봤지만 꽃게가 교과서적으로는 배워서도 나는 중국 와서 꽃게를 처음 봤어. 어, 중국의 청도 쪽에 나오니까 청도가 우리 마음은 항해하자.
음,
항해 배 앞에 딱 항해도 앞에잖아.
음, 나는 꽃게를 한국에 와서 봤지 못 봤어.
그러니까 거기서 꽃게가 나더라고. 어.
게 딱 있어 깜짝 놀.
아, 언니는 청도에 못 가봤으니까 그렇지.
못 가봤으니까.
어, 청도에서 살면 청도, 청도에서의 앞, 중국에서의 동해가 우리의 있잖아, 서해거든.
예, 못 가봤어. 아,
그래서 거기서 약간 썰물과 민물을 보긴 봤는데 거기는 엄청 더러워가지고 해수욕장이 난 막 들어가지 못했어요, 사실은.
그렇구나.
그래서, 그래서 내 인상에 서해안은 더럽다고 생각했거든, 이때까지.
그러니까.
그런데 이번에 가면 서해안 가보니까 서해안도 너무 깨끗하고 남해안도 아야 매력이 쩝니다, 완전히.
음, 그거는, 음, 그렇지. 예, 어, 완전 지금 해수욕이 시기가 지난 때 와서 이렇지. 이게 해수욕 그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여기 사람 천지입니다.
아, 우리 뭐야 저게 속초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거든요.
버글버글. 음. 어, 그게 조금 추워서 그렇구나.
우린 춥기 때문에. 예. 속초에서 전 또 남해 와서 이렇게 또 뭐 의도적은 아니지만 일단 삼 일을 갖게 바다 아니 바다 앞도 보고 바람, 바람도 보고.
그렇지. 예.
근데 나는 바람이 놀랍진 않은 것이 사실 바닷가 바람이라는 것은 엄청 세요.
음.
청진이란데도 바람이 세고 속초도 바람이 세고.
우리도 그래.
어,
함경북도 우리 사는 고향도 그래. 시베리아 찬바람, 만주광야 바람이 다 들이칩니다.
어, 어, 맞아, 맞아.
거기.
거기는 그렇지.
예, 그런데요. 거기. 우리, 우리 쪽에는 국경이, 소, 러시아 국경도 거기 가까이 샛별쪽 있고, 온성은 우리는 또 중국이 있어가지고 만주광야 바람, 시베리아 찬바람 다 분다 한다니까.
예, 그래서 우리 이번에 느낀 것은, 아, 좀 일기를 좀 보고 다니자 생각도 했고, 또 일기 안 보면 또 어떻습니까?
음, 음, 맞아요.
아유, 이런, 이런 걸 또 돈 주고도 못 사요, 이런 거는.
아, 그럼. 그럼.
남선에 있는 남선 동무들, 이런 날씨 보지 마시고 막 여자를 데리고 넘어오십시오.
에, <laughs> 예.
아, 좋습니다. <laughs> 뜻이 있는 분들은 <laughs> 좋습니다.
그럼 뜨시는 분들은 모이세요.
예, 야, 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뭐 먹을 거 없어, 뭐 없어, 다.
그럼.
아, 여기서는 남해안에서 유배 당할 만하다.
그래.
<laughs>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팔도강산 언니 같이 정말 그 누구도 체험할 수 없는 정말 남해 섬에서 이쪽 유배 생활 끝, 끝으로 우리 이렇게 또 토크를 좀 한번 해봤는데요.
<laughs> 예. 음. 예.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그리고 팔도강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사랑입니다.
지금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팔도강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 다 같이 잘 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